오빠가 재혼한 지 사 년 정도 됐습니다. 오빠에게 초등학교 오 학년 딸이 하나 있고 새 올케 언니에게 고일 딸 하나, 중이 아들 하나가 있습니다. 오빠네는 가진 않고 보통 밖에서 만나 밥만 먹고 들어가는데 만나면 세 조카들은 둘이 죽이 잘 맞아 잘 떠들고 농담도 잘하고 밝은데 오빠 딸은 예민하기도 하고 성격도 조용해서 겉도는 느낌이었습니다. 그래도 올케 언니가 오빠 딸도 잘 챙기는 모습을 보여줘서 그렇게 걱정된 적은 없었어요. 저는 혼자 자취 중인데 집이 누수가 돼서 공사하느라 집이 엉망이 되고 보일러도 하루 못 쓰는 상태라 하룻밤 오빠네서 신세를 졌는데 오빠 딸이랑 한 방을 썼습니다. 올케 언니는 여전히 오빠 딸을 잘 챙기는 모습을 보였는데 그날따라 그 모습이 부자연스러웠어요. 애 밥에 반찬을 얹어주고 계속 더 먹으라고 챙기는데 애가 불편한데 억지로 먹는 느낌이었어요. 자꾸 밥 한 숟갈 먹고 물로 넘기고 또 밥 한 숟갈 먹고 물로 넘기고 그러는 거예요. 그리고 조카 방에 들어갔는데 조카가 쓰는 수건이 걸려 있었어요. 근데 수건에서 이 계절에 쉰내가 나는 거예요. 혹시나 해서 올케 언니 딸 방에 대화도 할 겸 들어가 몇 마디 나누면서 봤는데 올케 딸 방에는 수건이 없길래 네 수건은 어디 있냐니까 그냥 욕실에서 하나씩 꺼내서 한 번만 쓰고 빨래 바구니에 넣는다고 합니다. 조카만 자기 수건을 따로 쓰게 하고 쉰내가 나도록 안 빨아준 거였어요. 그리고 조카 옷을 보니 안감에 방수천 같은 바람막이도 없는 후리스를 입고 다니는 거예요. 겨울에 바람막이 없는 후리스는 바람 불 때마다 추운데 이것도 마음에 걸렸어요. 올케네 애들은 다들 좋은 브랜드 패딩 입고 다니고요. 그리고 제일 걸렸던 게 조카 신발이 너무 큰 거예요. 이걸 처음엔 몰랐는데 밤에 둘이 편의점 가서 간식 사 먹자고 오빠 딸만 데리고 나왔는데 애가 걸음이 느린 거예요. 신발을 찍찍 끌고 느리게 걸어요. 그래서 신발을 왜 그렇게 끄냐고 물으니 신발이 크다고 합니다. 보니까 아이 발이 겉돌만큼 신발이 너무 큰데 그걸 신고 다니는 거예요. 왜 이렇게 신발이 안 맞냐니까 새엄마가 발 클 거 생각해서 크게 신으라고 사줬다고 합니다. 오빠 딸이 많이 어두워 보이더라고요. 아무래도 바쁜 오빠가 눈치를 못 채니 오빠 딸을 몰래몰래 차별하는 것 같은데 이거 부모님께 말씀드려서 뒤집어 엎어야 할까요? 아니면 오빠 딸만 조용히 데려와서 우리 엄마 아빠가 케어하는 게 나을까요? 지금 너무 걱정되는데 함부로 행동해서 괜히 조카만 더 불편해질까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. 조카 방학만 아니면 제가 데리고 있어도 되는데 지금 방학이라 저는 출근을 해야 해서 애를 데려오려면 부모님 손이 필요한데 그러자면 집안 식구들한테 안 알릴 수도 없고 그럼 집안에 큰 싸움 날지도 모르고 지금 머리가 너무 복잡해서 미치겠어요. 제발 조언 좀 해주세요. 아무래도 조카를 차별하는 게 찜찜해요. 설마 학대까지는 아니길 빌고 있는데 혹시 몰라서 너무 불안합니다.